안녕하세요, 연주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가져온 네일아트 영상인데요. 오랜만에 케어를 하니까 손이 정말 많이 상했어요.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왼손 찍은 부분이 다 날아가서 안 올리려다가 요청이 있어서 한번 올려봐요. 다음 건 더 잘 찍어볼게요. 베이스 젤을 한번 발라요. 구워요. 컬러가 없어서 섞어서 만들었어요. 갈색이랑 버건디 화이트를 섞어서 만든 살짝 채도 낮은 분홍색입니다. 붓도 없어서 세필붓으로 발랐어요. full coat 할 때는 조금 넓은 게 편해요. Top gel 올리고 구워요. Matte top gel이 없어서 top을 좀 두껍게 올리고 살짝 sanding해서 무광 느낌을 내봤습니다. 구워요. 화이트도 full coat 했어요. 컬러가 쨍하게 나올 때까지 컬러링을 해주세요. 여기에 겨울 나뭇가지를 그려줄 거예요. 구워요. 얇게 몇 가닥 그리고 버건디를 이쑤시개 같은 걸로 콕콕 찍어서 마무리해주세요. 엄지와 약지는 둥근 프렌치로 했어요. Top gel 올리고 작은 파츠 몇 개를 프렌치 경계선에 올려요.
탑젤로 다시 위에 덮고 굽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 오늘도 간단한 디자인이 끝이 났습니다. 나뭇가지 부분에 다른 스티커나 데칼을 올려 응용도 가능해요. 그럼 오늘도 예쁜 손으로 안녕!